여기 맞아요?
여기 맞는데 보내주신 건?
나 여기 처음 와봐요, 이런데.
나도 처음이에요.
여기 이렇게 찍어도 돼요?
나도 처음 와봐서 모르겠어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저는 서른여섯 살 안석경이라고 합니다. 하나님 만나게 된 지 삼 년 차 된 왕초보 새신자, 지금 집사 직분으로 승급을 했다 해야 되나요? <laughs> 저는 유흥업소에서 쟁반 들고 다니는 웨이터부터 시작해가지고요. 손님들을 부르고 하는 일까지 하고, 항상 밤낮이 바뀌어 있었고, 술과 담배, 여성들이 있는 업소에서 항상 일을 했었거든요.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저는 그 삶의 이유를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같이 일했던 친구들도 그렇고 같이 일했던 직원들도 그렇고 어, 다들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. 이 빛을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한테 어, 빛이 있다. 중요한 우리 사명이 여기에 있다라는 거를 그 친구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어요.
오마이갓생.
그치, 당연히.
다유니한테 가서 해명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?
아, 네. 지금 아이들 학교 데려다주고 있어요.
아, 안녕.
<laughs> 학교 걸어가는 길에 애들이랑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많아요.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아빠랑 학교 같이 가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?
다이야, 다이나 아빠 학 교회 다니기 전에 기억나?
는 아빠는 자고 먹고
어. <laughs> 자고 먹고?
술, 담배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담배도 끊고 집에 잘 들어온다.
어. <laughs> 집에 잘 들어와?
어, 옛날에 안 들어왔잖아.
되게 가정적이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 그러진 않아요.
어. 언제부터 이렇게 데려다 주기 시작하셨어요?
어, 지금 연수로는 삼 년 정도 됐고요. 그 시기도 제가 이제 하나님 만나서 교회 다닐 때부터 아이들을 이렇게 픽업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제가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니까 첫째 딸이 아빠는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자손이 되는 거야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 제가 이제 하나님을 믿기 전과 후에 아이들 태도하는 모습이 아이들이 받아들이는 게 좀 달라진 것 같아요.
너무 보기 좋아요.
<laughs> 자, 이따 봐. 둘째가 많이 쑥스럽나 봐요. <laughs> 그리고 사실 차로도 이렇게 데려다 줄 수 있는데 일부러 걸어오는 거거든요. 애들이랑 좀 대화 좀 하려고 이 시간에.
저 언덕배기 <laughs> 올라가야 되는데. 여기가 저희 사무실이고요. 회사 이름은 와드입니다. 밑에 이제 Let There Be Light라고 우리 교회에서 항상 외치는 구호거든요. 빛이 있으라, 이런 뜻으로 만드는 회사예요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안녕하세요.
기존에 이제 디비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아이디를 뭐 일 번부터 이 번부터 삼, 사 해가지고 이거 플러스 버튼으로 방생성을 해서 설정을 해놓은 그 info board 같은 경우에는 방번호를 설정해놓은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지금 하고 있는 그 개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거는 유흥업소에서 그 직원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편리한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뭐 툴을 개발을 하는 거거든요. 전에 제가 영업했을 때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손님들한테 뭐 금액도 많이 속이고 그런 작은 부분들부터 조금씩이라도 이제 빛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는 이제 서비스를 만들어 가고 있는 거죠, 지금.
실제로 사용 중인 거예요?
네, 이런 식으로 주문할 수 있게 되어 있고, 뭐 음료수를 주문한다 하면은 이제 바로 해서 이렇게 해서 주문을 넣으면은 어 실제로 저쪽으로 주문이 들어가는, 네, 이렇게 해서 주문이 완료가 되는.
어, 취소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해서 주문 취소를.
어.
<laughs>
주문 취소 안 된 거 아니에요?
아니요.
물건 받으러 가셔야 되고 그런 거예요?
<laughs> 아유, 저희 아니요, 괜찮습니다.
괜한 부탁을 드렸네요.
처음에는 인원이 이렇게 적진 않았고 한 두 분이 더 계셨거든요. 일할 때 수익화를 목적으로 사업을 하지 않았다 보니까 많이 어려워져서 막 인원도 많이 줄이고 어렵지만 그래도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. 정직하게 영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고 싶어서 그런 툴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같이 일했던 친구들도 그렇고 같이 일했던 직원들도 그렇고 어, 다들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. 이 빛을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. 아직도 채워지지 못하는 것들로 마약하고 도박하고 어, 범죄를 일으키고 하는데 어, 거기까지 가지 않으려면은 하나님한테 어, 빛이 있다. 어, 여기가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게- 삶에 중요한 우리 사명이 여기에 있다라는 거를 그 친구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어요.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내가 분명하게 경험하고 느끼고 조금씩 조금씩 그들한테 스며들고 싶은 마음이거든요. 그 친구들 중 하나는 교회 교자만 꺼내도 막 승질내고 막 했던 친구가 있었는데, 교회가 너를 이렇게 바꿨다면은 뭐 조금 나한테 얘기해 줄래? 라고 예, 하는 친구도 있어서 그런 모습이 하나님이 또 일하시는 모습이지 않나. 어. 내가 요 친구 덕분에 그 저널링을 쓰게 됐어요. 너의 그 잘못이나 너가 이제 회개해야 될 내용은 저널링에 써, 써서 회개하고 반성할 수 있도록 그 나한테 써보라고 권유, 권유를 했던 친구거든요. 지금 제가 더 잘 쓰고 있습니다.
제가 사실 많이 배웠어요. 저는 모태신앙인데 이제 삼 년 차 되셨거든요. 아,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하면서 오히려 제가 도전받고 저도 뭐 다시 한번 제 신앙에 대해서 점검해 보게 되고, 네, 그런 좋은 네. 잘했죠?
잘하네.
교회 어떻게 다니게 되셨어요?
교회에서 행사하는 게 있어서 이제 와이프가 새신자 행사 때 같이 가자라고 쫄라서 이제 가게 됐고, 목사님이 새신자 교육해 주시고 거기서 이제 우리 예수님 만나서 믿음 생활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에 새신자 교육을 들어갔을 때 목사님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. 하나님 눈에 보이면 믿겠다고. 그때 목사님이 되게 웃으시면서 관심 없고 하나님한테 다가가지 못할 사람들은 질문조차 하지 않는다. 근데 이렇게라도 질문해 주시는 모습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.
하시는 일은 언제부터 하시게 된 거예요, 그러면?
제가 야구 전공을 했어요. 그래서 초등학교에서 아이들 야구 가르쳐주는 일부터 첫 직장이었고요. 서울로 이직을 하게 되면서 그 고향에서 했던 그런 야구 관련된 이제 직장을 서울에서 구하기 쉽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 안에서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하나님 만나기 이전과 지금도 사실 유흥업소 관련 업무를 계속 하고 있지만 이전과 지금이 달라진 거는 태도가 좀 달라졌다고 생각을 해요. 예전에는 오로지 내가 돈 버는 거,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벌 수 있을지 이런 거 고민했다고 치면은 지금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는지, 또 그들한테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질지 뭐 이런 것들을 더 신경 쓰면서 일을 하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저 화장 안 해도 돼요?
네. 아니, 뭐라도 달라요. 이제 삶의 태도가 많이 바뀐 사람, 하나님 만나기 전과 후 이야기를 해서 많이 바뀐 사람을 인터뷰하는.
아, 뭐 내 덕분이야.
<laughs> 네, 많이, 많이 도움이 됐죠.
본인이 하는 건데. 아, 많이 도움 됐어요?
그럼요.
아, 진짜요?
전도하신 거예요, 그럼 사실?
아니, 제가 존중을 안 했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믿으신다고 하니까 어, 그래요?
맞아.
라고 시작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된 거죠.
하나님 믿기 얼, 얼마 안 되고 막 반짝반짝 할 때 막 말 걸면서 <laughs> 물어봤거든요.
어,
어.
아, 그거 진짜 새신자분들만 할 수 있는 건데.
맞아요, 맞아요.
예, 진짜 뜨거울 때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, 막 뜨거울 때 교회 다니시냐 물어보고.
음. 한참 딱 이제 입금 이제 저는 이제 직원이고 손님이시니까 입금하면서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제 뭐 얘기하다가 그 얘기가 갑자기 나온 거죠. 근데 이제 어, 딱 지금 믿으시는 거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도 이랬다 저랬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얘기하면서
은행에서 이렇게 같이 얘기하는 게 너무 새로운 느낌이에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나도 아줌마들이 항상 어울려 놀면서 <laughs> 뭐 모임에도 다 아줌마들이랑 만나고.
아, 맞아. 애들은 완전 진짜 전도 같은.
지금은 어디 가세요?
저 지금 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아유, 안녕하십니까. 네.
아이고, 우리 집사님.
<laughs> 저희 그 일신교회 담임 목사님, 네, 박강민 목사님이십니다. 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네,
아, 친구라 그러셔가지고 좀 동갑 친구인 줄 알았는데 목사님이셨네요.
네.
어떻게 친구라고 하게 된 거예요?
워낙 신앙생활에 대한 궁금증들이 많아가지고 자주 만나서 이야기하고 소그룹에서도 같이 만나서 또 삶도 나누고 어떻게 우리가 훈련해 가야 되는지 뭐 그런 이야기들 자주 하는 <laughs> 동네 친구입니다.
맞아요.
기억에 남는 그 첫 만남 있으세요?
얼굴도 까맣고 또 뭐 그, 어, 뭐 그 일수 가방 같은 거 하나 들고 <laughs> 교회 나타나서 나 말 걸지 마세요.
강렬했죠. <laughs>
나 건들면 안 됩니다. 뭐 이제 그런 자세로 우리 교회 처음 나타나서 거의 뭐 예배 시간마다 자고 어, 억지로 교회 이제 와이프 따라서 왔다가 처음으로 같이 우리 교회 복음기초 과정 그 과정 통해서 예수님 만나고 어, 놀랍게 이제 변화된 우리 교회 자랑스러운 <laughs> 예, 집사님이죠. 예.
처음에 제가 하나님 알게 됐을 때 목사님한테 뭐 밤낮 가릴 거 없이 막 밤 열 시 넘어서도 막 전화해가지고 커피, 커피 마시자고 불러서 같이 막 말씀도 물어보고 질문도 많이 하고 그러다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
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또 하나님 알고 싶어하는 그런 갈망들이 있으니까 또 그런 대답들 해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복음이 예, 마음 가운데 들어가게 되고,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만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니까 자꾸 복음을 전하려고 그러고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 좀 데려오려고 하고, 은혜 받고 나한테 했던 이야기가 어, 내 비전이 있는데 요, 요 우리 등나무 아래 내가 어, 사랑하는 사람들 다 초청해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같이 점심 먹는 거, 어.
여기 사람들 가득 채워놓고.
<laughs> 가득 채워서
어.
한마디로 어떤 성도예요?
뭐 삼 년밖에 안 됐는데 목자로 우리 목장을 섬기고 있고, 새가족반에서 나도 불과 몇 년 전에 이 자리에 앉았던 사람이다. 이 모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변화됐다 간증하니까 새가족 오신 분들이 또 공부할 때 훨씬 아, 이 모임이, 이 공부가 아주 기대가 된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주고 있고, 예, 교회에서 좋은 일꾼이 되고 있습니다. 예.
그러면 차기 전도사로.
자기, 예, 지금 와이프가 불안해요.
아, 그러니까.
<laughs> 혹시 이러다가 신학교 간다 그럴 거 아니에요?
제가 믿지 않은 집안에서 태어났어요. 저희 부모님, 저희 형제들 전부 다 이제 교회를 다니지 않고 믿지 않는 집안에서 태어났는데, 어, 일단 저희 가족들부터 전도하고 싶고요. 제 삶의 목표나 방향성은 이 초심을 잃지 않고 제가 하나님 이야기하는, 그리고 그리스도 향기를 풍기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초심을 잃지 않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갓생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고 이곳에서 어, 예수의 제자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훈련한다면 어, 그 어떤 갓생보다 더 훌륭한 갓생이 되지 않을까 어, 응원합니다.